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십니까? 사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성도님들께서 어려움과 그리고 불안감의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더욱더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리고 남은 한 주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청소년부는 다른 교육부서와 마찬가지로 두 번의 주일에 걸쳐서 여름 특별 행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여름 특별 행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우리 청소년부는 신약에 관하여서 파노라마 형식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또한 성경 골든벨도 역시 함께합니다. 이것의 목적은 저희 아이들이 청소년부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더 온전히 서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게 알아가며 더 나아가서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잘 묵상하며 읽어나가는 말씀 위에 서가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또 그것을 목표로 이렇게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8월 16일, 23일 두 번의 주일에 걸쳐서 진행하는 이 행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과 평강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임하도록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아시나요? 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선포할 때에 큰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가끔 이해할 수 없는 구절들이 나오곤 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이죠. 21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는 자신에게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인 22절 말씀은 분명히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이 놀라운 일들을 행할지라도 이 3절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알지 못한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분명 성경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천국에 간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선포를 했고요. 더 나아가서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고 내가 배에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는 거죠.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부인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은 성경의 오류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참 진리이고 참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선 우리는 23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라는 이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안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안다는 것은 70인역 헬라어 성경에 기록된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이 안다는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히브리어의 야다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이 야다는요, 문자적 의미에서의 알다, 즉 지식으로서의 알다라는 뜻보다 직접 보아서 안다, 확인해서 안다라는 의미를 더 갖고 있습니다. 즉 체험적으로 더 체험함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 그 안다는 것을 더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어의 야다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헬라어의 기노스코라는 단어가 부부간의 관계, 동침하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식으로 알 수 없는 은밀한 것까지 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단어는 요한복음 2장 24절에서도 사용이 되어지는데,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여기서 이 아심이요, 알다라는 단어 역시 기노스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이와 같이 친밀하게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생각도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우리가 친밀한 사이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과연 우리는 예수님을 안다, 기노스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22절 말씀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큰 권능을 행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도 모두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는 것도 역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 사실이죠. 예수의 이름에 이런 엄청난 능력이 있음을 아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을까요?
<clears throat> 아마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소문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가 어디에서 태어났고 그 부모님이 누구이며 또한 어떠한 일들을 행했는지 아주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또한 그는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어쩌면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요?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에 어떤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우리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고난을 당했는지도 역시 잘 알고 있죠. 교회에서 설교를 통하여서 또한 성경을 읽으며 큐티를 통하여서 성경 공부 모임에서 우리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듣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의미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전문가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수님을 잘 알고 있지요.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본다면은 유명한 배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그 배우들을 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우리가 아는 것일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아는 것은요, 고작 그 배우의 이름, 나이, 생일, 성별, 취미, 기타 등등등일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조금만 검색하면 나올 수 있는 그런 정보들만, 단편적인 것들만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배우를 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배우의 친구 앞에서 우리가 그 배우를 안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노스코하고 있을까요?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경험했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또한 누군가의 간증이 말하는 그런 내가 들었던 예수가 아니라 내가 경험한, 내가 만난 예수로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깊이 알고 있냐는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고 했을 때 두 가지 종류로 말을 하곤 합니다. 단순히 이름 정도만 아는 사람, 그리고 깊은 관계 속에서 알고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은 제가 누군지 알 겁니다. 저의 이름은 양가청이고 청소년부를 섬기고 있는 전도사입니다. 또한 제 나이는 33살이며 저는 잘생겼습니다. 네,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보편적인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저의 이러한 단편적인 모습과 우리 어머니, 제 어머니께서 알고 있는 저의 모습, 과연 누가 더 저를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기노스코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기노스코는 지식을 넘어선 차원의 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죠. 성경에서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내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면서 인격적인 교제함을 통하여서 만남의 관계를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노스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다면은, 교제가 없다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것, 기노스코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과 이러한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그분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하나님을 기노스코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성경을 읽음을 통하여서 기노스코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 무엇보다도 정확하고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드러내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는지, 어떠한 것이 옳은 길인지, 어떠한 길이 생명의 길인지 세밀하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요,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요, 기도함을 통하여서 기노스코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또한 영적인 호흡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일하게 할 수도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결단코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쇠사슬로 꽁꽁 묶어서 그분이 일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막고 있는 것이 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교제한다는 것은요, 대화한다는 겁니다. 이 대화를 통하여서 우리는 서로 더 깊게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인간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 그분이 드러내지 않는 이상은 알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과 대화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리고 예레미야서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 그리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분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그 기도와 우리의 그 간절한 매달림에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을 기노스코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당연히 물어봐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기도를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요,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사랑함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기노스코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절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무리 화려한 예배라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제물을 드리는 그 제사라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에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만큼 좋아하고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순종과 청종이 없는 예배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듣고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겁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고 그 사랑을 경험하는 거룩한 시간이에요. 구약의 예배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는요, 제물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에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제물을 드릴 때에 우리가 그 제물에 안수를 합니다. 그것은 나의 죄를 이 제물로 전이시키는 거예요. 이 제물이 대속죄가 되어서 불살라지는 거죠. 나 대신 죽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악된 우리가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물이 되어서 우리 대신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그분 앞에 나아오는 것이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입니다. 단순히 말씀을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뭐 좋은 번제물을 찾아 드리는 것만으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요, 이런 예배보다 순종이 낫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순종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순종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바로 계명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즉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사랑하라는 계명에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 비로소 우리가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린도 전서를 보면 사랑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게 사랑이래요. 예수님께서 하신 거와 너무나도 똑같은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긴 구절을요, 요한은 이렇게 요약해버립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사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clears throat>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과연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까? 창세기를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사기는요, 사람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뜻하죠? 결국 우리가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악한 계획과 악한 생각들을 그대로 실천에 옮긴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결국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으니 곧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랑의 방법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사랑함을 통하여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되어야 비로소 부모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사랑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의 시선이 어디로 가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로 가 있었을까요? 바로 사랑의 자리에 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갈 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시야에 무엇이 들어왔는지, 예수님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랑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은 예수님을 단순히 구세주를 믿지 않으면서 주님이라고 부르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요 스승, 현자 또는 율법학자라고까지 부르면서 아첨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그들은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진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닮으려면 주님을 알아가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이러한 사람들이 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많은 일들을 행할지라도 경건한 가르침을 따라서 지혜로운 삶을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아버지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를 해야 합니다. 깊은 관계 속에 깊숙이 들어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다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야다하자, 힘써 여호와를 야다하자, 알자라고 외쳤으며, 신약의 바울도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기노스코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날마다 말씀을 읽어야 할 것이고, 기도를 해야 할 것이고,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교회에 잘 나가고 주일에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소위 말하는 종교적인 것들만 잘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교회 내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지 않은 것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르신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르실 일은 없어요. 다만 우리가 주님을 기노스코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말씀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나를 아시나요입니다. 이 제목은요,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께 드리는 질문이 아니에요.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너 나를 기노스코 하니? 라는 질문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 호세아의 처절한 외침에 따라 우리가 여호와를 힘써 기노스코 합시다. 힘써 여호와를 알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마지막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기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함께 말씀 듣게 하시고 나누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사실상 내 삶 가운데서 주님을 알려 하지 않은 모습이 있지는 않았는지요? 혹여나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깊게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약하여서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 가운데 다가와 주시고 일으켜 주셔서 우리가 힘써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살아갈 때 마지막 그날에 주님 앞에 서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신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